여러분 집중. 네. 자, 우리 슈퍼모델의 기본은 뭘까요? 체력! 네, 그래서 오늘은 체력 테스트를 할 겁니다. 먼저 각 조의 조장을 선발해 주세요.
오.
다수결로. 오케이. 그러면 눈 가리고 지목하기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자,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아.
아,
근데 이거 한번 맞아도 돼?
오, 좀 해봐, 이렇게 해봐.
오! 뭐야? 그치, 내가 근육 한번 보여줄게. 봐봐. 오! 평가해줘. 누가 할 수 있을 것 같은지.
그 여기 나랑 비슷한 거 같아.
바로 이렇게
조심히
와, 든든하다, 든든해.
국밥이다.
첫 번째 테스트는 쿼드 블러드 테스트입니다.
오, 일 조 파이팅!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저는 이 조 대표로서 어떤 것이든 이뤄낼 수 있는 이 자신감으로 이 게임에서 일 등 하겠습니다.
저 전쟁 나.
화이팅!
이조동인, 이조민, 이조동인, 이조민.
저는 오빠가 오빠 이기면 차 사준다고 해가지고.
어, 누구죠?
그 정우 오빠가. <laughs> 그래서 이겨서 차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차까지는 안 바라고 라운드 세 개 다 이겨서 상품 다 조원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예, let's go!
자, 그럼 첫 번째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시작!
서인이 잘했어! 서인이 잘했어! 서인이 정말 잘했어! 와, 유야!
일 조, 이 조 탈락!
나이스! 서인이 잘했어!
최선을 다하는 최서인! 최선을 다하는 최서인!
시작!
하나, 둘, 아이고 잘해. 셋, 아이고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다섯, 얼쑤, 여섯, 얼쑤, 일곱, 지원자, 여덟, 좋다, 아홉, 얼쑤, 열, 열하나,
힘들지?
나이스! 남자는 다 제껴보자!
아, 맞는데.
어!
아, 맞는데.
이 라운드는 엘보 테스트입니다. 자, 우리 응원전 한번 보고 갈까요?
네! 아니, 삼 조 굳이 해야 돼? 삼 조 굳이 해야 돼? 어차피 이기는데?
자, 우리 일 조부터 응원전 한번 갑시다.
네! 일 등은 역시 일 등은 역시 가자!
일 조! 일 조! 가자!
다음 이 조.
조민 좋아 조민.
자, 삼 조 가볼까요?
싹 쓰리! 서인이 잘했어! 좋아!
자, 사 조.
이기면 사랑해줄게. 사랑해. 사조!
재아 사랑해.
두 번째 테스트 가겠습니다.
좋아, 벌써부터 좋아.
자세 나온다.
시작!
쭉, 쭉, 쭉.
자, 사 조가 승리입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가위바위보 다리 찢기입니다.
잘할 수 있어!
에이, 쇼맨십, 쇼맨십.
사조와 이조의 대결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싸. 괜찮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된다, 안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우리 괜찮아, 우리 괜찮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너, 너, 너.
재하 형은 다리를 찢어. 재하 형은 다리를 찢어.
이조 화이팅!
이조 조민의 승리입니다.
나이스! 한 번만 이기면 돼, 한 번만 이기면 돼.
가위바위보. 보.
이조조민, 이조민, 이조조민, 이조민.
우유 빛깔 최소한, 우유 빛깔 최소한, 우유 빛깔
우유 빛깔 최선이.
대망의 결승전을 가보겠습니다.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괜찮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괜찮아. 띵띵띵띵띵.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어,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종이 let's go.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전혀 지장 없어.
전혀 지장 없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세수나 한번 하고 가자.
어, 세수하고 가자.
음.
오케이.
와, 느낌 되게 좋다.
아, 근데 흡수가 진짜 금방금방 돼.
그치?
응. 오, 야, 진짜 너무 좋아.
그치? 우리 선크림 이제 다 발랐으니까 갈까?
어, 빨리 집 가자.
어, 너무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어.
가자.